자, 이 금화 같은 경우는 또 대표적인 PCGS사 껍데기를 씌운 가짜 주화 중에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자, 요 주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화의 바코드를 한번 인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98년 500원 그 짝퉁주의보 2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잠시 소개를 해드렸지만 오늘 다룰 내용에 대해서는 NGC사, 그 다음에 PCGS사에 등록되어 있는 98년 500원 주화 센서스 내용에 대해서 등록된 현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짝퉁 그레이딩 주화까지도 지금 굉장히 문제가 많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NGC사, PCGS사의 그 짝퉁 케이스까지 들어있는 그레이딩 주화의 판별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향후에는 그 짝퉁 500원 주화가 그런 짝퉁 케이스까지 넣어져서 등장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향후 1998년 500원 주화의 운명에 대해서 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98년 500원 주화의 향후 운명은 어떤 식으로 또 변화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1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집계의 지각 변동이 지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이 영상 내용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NGC사와 그 다음에 PCGS사에 등록되어 있는 98년 500원 주화에 그레이딩된 그 주화들의 센서스 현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각 그레이딩 회사마다 몇 개의 주화들이 또 등급은 몇 등급의 주화들이 각각 몇 개씩 세팅이 되어 있는지 한번 자료 화면을 통해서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어떻게 자료 화면들 상세히 보셨습니까? 예, 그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PCGS사 같은 경우, 예, 지금 현재 55등급의 주화가 한 개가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GC사 경우는 지금 185개의 그 98년 500원 주화가 그레이딩이 되어 있는 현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53등급서부터 69등급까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고 그 토탈 개수는 185개입니다. 그래서 양사에 합쳐져 있는 총괄적인 그레이딩 개수는 186개가 되겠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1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NGC사나 화동양에서는 98년 500원 주화에 대해서 접수를 거부를 하고 있죠. 예, 거부를 하고 있는데 누드 주화는 기본적으로 이제 접수를 안 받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예, 그리고 민트 세트조차도 접수를 받을 수가 없을 겁니다. 안 받을 겁니다. 왜냐? 예전에는 2000년 초반에는 이 NGC사에서 멀티 그레이딩 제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민트 세트 전체 6개 권종 주화를 멀티 세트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그렇게 세팅을 해주는데 그 멀티 그레이딩 제도가 없어졌기 때문에 민트 세트도 아마 접수를 받지 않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레이딩을 98년 500원을 보낸다는 것은 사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지금 현실이 되지 않나. 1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화동양행의 에이전트를 빼고 국내 다른 3사의 다른 3개의 더 에이전트가 더 있죠. 그분들을 통해 가지고 만약에 그레이딩이 보내면은 그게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제가 확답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NGC사에서 만약에 거부를 확실하게 했다면은 다른 에이전트 통해서 보내는 것도 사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상황이 되겠죠. 예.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또 간과해서는 안 될 게 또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그렇다면은 뭐 지금까지 그레이딩 받은 주화들은 이제 퍼펙트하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검증된 주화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물론 맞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레이딩을 받지 못한 일반 주화들, 그 누드주화죠. 속칭 누드주화. 그리고 또 짝퉁이 설쳐되는 그 98년 500원 주화가 이게 혼용이 돼가지고 시장의 어떤 수집 시장에 굉장히 좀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NGC사의 그레이딩 케이스, 그 다음에 PCGS사의 그레이딩 케이스를 똑같이 모방해가지고 케이스까지 위조를 해가지고 그 안에다 짝퉁 주화를 세팅한 다음에 바코드를 찍어가지고 유통하는 그런 진짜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레이딩 케이스 안에 넣어진 주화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100% 안심할 수가 없다는 그런 아주 불안한 지금 상황까지 온 겁니다. 예. 왜냐면은 그 케이스까지 위조를 해버린 상태니까 그 안에 주화와 케이스까지 위조하게 되면 사실 일반 수집가들은 사실은 좀 혼동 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그 케이스가 위조되고 안에 주화까지 위조된 거를 좀 구별하는 방법이 있으면 굉장히 좀 유익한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준비를 했습니다. 케이스가 위조된 상황은 어떻게 구별을 하는지, 특히나 이제 98년 500원 주화가 이제 뭐 계속 색안경을 끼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싸면은 싼 거대로 문제가 있는 거고요. 비싸면은 비싼 거대로 또 여러분들이 접근하는데 더 신중하시지 않으면은 굉장히 낭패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지금 얘부터 좀 그 케이스가 위조되어 있는 그런 가짜 주화들을 구별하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좀 짝퉁 그레이딩 케이스의 그 구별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레이딩 주화를 좀 보실 수 있는데요. 예. 자, 그러면 이 그레이딩 주화가 정품인지 아닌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NGC사에서 받은 샘플 주화인데, 샘플 주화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 바코드가 보이시죠? 이 바코드를 활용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예. 자, 요거를 보시죠. 자, 바코드가 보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스마트폰 다 있으시죠? 스마트폰에 그 바코드 어플을 다 깔아주세요. 예, 깔아주신 다음에 이 어플을 실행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어플을 통해 가지고 인식을 시킬 거예요. 자, 인식이 됐죠, 지금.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바코드에 나와 있는 그 시리얼 번호가 있을 거예요. 여기 번호요. 그죠? 요 번호와 여기 지금 어플을 통해서 인식이 된 번호하고 비교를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앞에 자리는 일단 NGC 사건은 앞에 자리는 일단은 무시하시고 끝에서 끝번호의 10자리를 좀 기준으로 해서 봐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게 되면 203149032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봐볼까요? 2031, 그쵸? 490, 321. 어떻습니까? 똑같죠? 29031, 490, 321. 일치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화를 인식을 해볼게요. 자, 인식이 됐습니다. 자, 요것도 이 지금 여러 가지 숫자가 떴는데 여기에 이제 뒷자리 10자리를 봐주세요. 자, 그러면은 요거 먼저 봐볼까요? 보이시나요? 2039, 그 다음에 897, 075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20389 75 075. 예, 같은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예, 같은 번호가 뜹니다. 이렇게. 예, 앞에 거 일단 앞에 만약에 많이 복잡해 있는 번호는 일단 제외하고 여기 나와 있는 10자리 숫자, 예, 그거를 잘 봐주세요. 똑같죠? 자, 이번에는 100원짜리 주화인데요. 예, NGC사에서 지금 그레이딩이 받은 주화입니다. 자, 요거를 한번 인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식이 됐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역시 뒤에 번호 10자리를 한번 지켜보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275, 그죠? 네, 3008 176. 예, 어떻습니까? 동일한 그 시리얼 번호가 뜨죠? 예, 10자리 숫자 기준으로 해서요. 예. 자, 이 주화 같은 경우는 98년 500원 주화입니다. 67등급을 지금 받았고요. 자, 그레이딩이 되어 있고요. 자, 요 주화를 한번 지금 스캔을 지금 받아가지고 바코드를 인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식이 됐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자, 똑같습니다. 뒷번호가 279 54 06 044. 예, 동일한 번호임을 알 수가 있죠. 정식 인증이 되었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금화 같은 경우는 또 대표적인 PCGS사 껍데기를 씌운 가짜 주화 중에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자, 요 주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화의 바코드를 한번 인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인식 자체가 지금 거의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인식 자체가 지금 안 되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 바코드가 지금 정상적인 바코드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인식을 전혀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네. 겉에 껍데기의 이 그레이딩 케이스는 거의 PCGS사의 케이스와 거의 유사하게 잘 만들었죠. 네. 근데 바코드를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결국 이 주화는 가짜라고 봐야겠죠. 자, 요거는 지금 NGC사에서 지금 그레이딩 케이스를 카피해서 만든 지금 모조품인데요. 자, 요것도 한번 지금 바코드를 지금 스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있죠. 만약에 인식이 되는 것들도 있는데 인식이 되게 되면은 시리얼 번호가 틀리게 나올 겁니다. 예, 계속 인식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자, 다음은 이 중국 은화에 대해서 한번 스캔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은화는 어떻게 또 스캔이 잘 이루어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잘 인식 자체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죠. 계속 시간이 흘러도 인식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정상적인 제품이라면 벌써 인식이 됐었어야겠죠. 네. 사실 이 바코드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이 바코드라는 것은 정품을 인증하고 그런 여러 가지 정보를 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바코드가 지금 인증이 지금 이렇게 안 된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인식 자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는 이 그레이딩 업체 쪽에서도 이런 위조 문제들이 많이 부각되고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그레이딩 주화들도 바코드는 솔직히 시대의 한물 같지 않습니까? 예, 언제적 바코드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바코드 대신에 QR코드를 적용을 해서 정품 인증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위조를 더 하기 힘든, 바코드는 사실 위조하기도 쉽고 그나마 정보에 담을 수 있는 정보 내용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QR코드의 도입이 굉장히 시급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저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앞으로 뭐 그레이딩된 주화라도 이렇게 바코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일단 먼저 인식이 되는지 알아보시고, 두 번째는 이런 뭐 중국 금화나 은화 같은 경우도 그레이딩 케이스에 넣어졌다 한들 무조건 이거를 구입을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특히나 은화나 금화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자석을 한번 갖다 대 보신 후에 자석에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은 그거를 좀 기본적으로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바코드를 스캐너를 인식을 시켜 봐가지고 제대로 시리얼 번호가 인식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한 번, 두 번 필터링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뭐 보시다시피 거의 뭐 지금 케이스가 뭐 진품과 거의 뭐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위조를 해버리니까 참 이 수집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 그 자체에서 또 그레이딩 케이스가 돼 있는 것들이 있죠. 사실 그것들은 거의 대부분 진품이 넣어져 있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 그레이딩 회사의 그레이딩 제품은 사실 믿을 만한 게 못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아까 전에 보셨던 그 NGC 사건이나 PCGS 이 사이에 그 저기 카피돼 있는 이런 그레이딩 제품들을 보시게 되면 이런 글씨체, 서체 같은 경우도 약간씩 틀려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방패 마크 이렇게 보이시죠? 방패 마크도 좀 굉장히 좀 조잡스럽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좀 잘 구별해서 좀 보시면은 좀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런 부분에 지금 여기 여백 부분이 지금 여기는 좁죠? 검은색 테두리의 옆에는 이 황색 부분이, 골드 부분이 좀 얇고 여기는 좀 넓고, 이게 뭔가가 좀 이게 정품으로서는 이렇게 좀 그 스펙이 이렇게 밀려갖고 핀트가 나가진 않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뒷면에 홀로그램 같은 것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이런 글씨 서체 같은 경우도 좀 눈여겨서 보셔야 될. 자, 여러분 어떻게 관련 자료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예, 짝퉁 그레이딩 주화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잠깐 알려드렸는데요. 좀 유용하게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그레이딩 케이스 돼 있는 그 주화가 짝퉁, 전체가 짝퉁일 수도 있기 때문에 <coughs> 여기에 바코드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바코드 어플을 깔으셔가지고 요거를 스캔을 받아서 인식을 해보면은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리얼 번호를 정확하게 맞는지 대조를 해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금화나 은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석을 활용해서 자석에 반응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신 다음에 구입을 하시는 게 그나마 낫겠죠. 이거 뭐 그 케이스를 꺼내 가지고 이걸 뭐 중량을 잴 수는 없으니까 일단 그렇게라도 여러분들 해서 피해를 좀 최소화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98년 500원 주화의 그 향후 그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앞으로 98년 500원 주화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어떻게 추측을 하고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현재 그 PCGS사에 그레이딩 되어 있는 한 점과 그 다음에 NGC사에 그레이딩 되어 있는 185개, 총 186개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욱더 뭐 진품이 확정이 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공행진을 할 수 있는 우려가 있고요. 예. 그리고 민트 세트, 그 뜯지 않은 민트 세트 같은 경우도 좀 더 좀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현재 누드 주화로 돌아다니는 그 주화들은 굉장히 가격 거품에서 거품이 많이 빠지고 하락으로 지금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가짜 주화들이 지금 이미 지금 풀려버렸기 때문에 진품과 가품의 굉장히 구별하긴 그 기준이 애매모호하다면은 지금 현재 누드 주화가 설사 진품이라 할지라도 제대로 된 어떤 그 인증을 뭐 그러니까 누구나 검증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게 좀 평가 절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NGC사에서 어떻게 그 가품 주화를 이렇게 잡아냈는지 저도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어느 부분을 중점으로 봐서 그거를 잡아냈는지. 뭔가가 틀렸을 거예요. 아주 미세하게. 그러니까 잡아냈을 거라고요. 예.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예, 제 예상에는. 그래서 뭔가가 한 2% 정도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게 들통이 난 것 같고, 예, 그래서 그렇게 지금 된 것 같으니까, 여하튼 여러분들 누드주화, 속칭 말하는 누드주화, 여러분들 싸게 뭐 주변에서 뭐 구입을 뭐 이렇게 요청하시거나 그러실 때는 일단은 의심을 해 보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현행 주화 콜렉션에는 98년 500원은 빠져도 무관합니다. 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98년 500원 주화는 현행 주화 콜렉션이 아니라 현행 기념주화 콜렉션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사실 기념주화지 않습니까? 유통 목적으로 발행이 안 됐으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98년 500원은 아예 제껴놓고 수집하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뭐 이런 낭패를 보실 일도 없겠죠. 꿈의 주화긴 하지만은 뭐 인연이 안 닿으면 만날 수 없는 거죠. 그냥 마음 편하게 즐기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즐기는 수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8년 500원 짝퉁 주의보에 대한 영상 1편과 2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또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은 항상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의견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과 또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무료입니다. 무료. 예, 돈 내는 거 아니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또 구독 신청하신 분들은 알림 설정을 통해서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제 영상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자동적으로 여러분들께 알림 기능으로 전송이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타임머신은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